안녕하세요. 다육널스입니다. 오늘은 제가 키우는 창 종류 아이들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. 제가 사실은 좀 6다이 정도 하고 있는데 한 4다이 정도가 이런 창 종류 아이들이 좀 많아요. 근데 처음부터 제가 창 종류를 좋아했던 건 아니고요. 국민이 1년 정도 키우고 있었는데 옆에 매니아님이 주로 창을 키우셨어요. 그래서 저한테 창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이 아이는 손톱이 매력적이어야 된다고, 손톱이 날렵해야 되고 뾰족뾰족해야 되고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야지 이쁘다고 했는데, 처음에는 정말 저는 창이 이쁜지 너무 몰랐어요. 다 그 아이가 그 아이 같고 뭐가 손톱이 이쁘다는 거지? 뭐가 카리스마가 있는 거지? 라고 몰랐는데 지금 이렇게 키우다 보니까 아이들이 이쁜 거를 알 것 같아요. 이제서야. 그래서 창을 지금 키우고 있는데요. 이 아이는 제가 영상에서 많이 보여드렸던 사과마리아예요. 그래서 올 여름 굉장히 더웠는데 잘 버텨주고 잘 자라주어서 너무 기특한 아이고요. 이 아이 에본이에요. 제가 영상에 올렸던 아이고요. 이 아이 처음 제가 키웠을 적에 정말 환엽에 엽성도 두툼하고 잎 넓이가 정말 밥숟가락보다 훨씬 더 넓었거든요. 한동안 자구 내어놓지 않아서 좀 걱정했는데 어느 날 이 아이 몸이 조금씩 삐뚤거린다고 해야 되나? 수형이 바뀌어져 있더라고요. 보니까 맨 밑에 아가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가를 키워내놓으라고 아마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기특하기도 해서 이 아이 볼 때마다 예쁘다, 사랑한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. 이 아이는 주피터고요. 주피터 지금 많이 가격이 많이 착해졌지만 처음 제가 이 아이를 구매했을 적에도 가격이 그리 착하지는 않았어요. 되게 조그만 꼬맹이로 구입했을 때도 가격이 좀 비쌌는데 지금 이렇게 잘 자라주었고요. 잎 하나를 봐도 정말 굉장히 넓은 한엽이죠. 색깔도 이렇게 이쁘게 물들었고요. 이 아이 아직은 자구는 없지만 잘 자라준 것만으로도 기특하게 생각한답니다. 자, 이렇게 제가 키우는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도 제가 영상에 보여줬던 엘파소 드림이에요. 예, 굉장히 크고요. 지금 한 25cm 화분에 거의 꽉 차게 심어져 있고요. 삥 둘러서 자구가 한 4개 정도 달고 있는 것 같아요. 이 아이도 아가 때문에 엄마의 본 얼굴이 살짝 옆으로 찌그러진 감도 있는데요. 봄 정도에 자구 엄마한테 분리해 놓고 나면 좀 괜찮아질 것 같아요. 지금은 아가들이 엄마랑 헤어지기 싫어서 그런지 몰라도 꽉 붙어 있어서 자구 분리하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. 그래도 이렇게 자구 품은 모습을 보니까 너무 기특하고 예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들도 자녀가 있잖아요. 꼭 이 아이들 볼 때마다 정말 사람이든 식물이든 아가를 품고 있다는 것은 정말 위대한 경험인 것 같아요. 제가 노랑국화님을 안 지는 한 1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가끔 가다가 생각이 나면 안부 문자도 드리고 전화통화도 하고 있는데요. 이 아이가 바로 노랑국화의 엠보, 이거는 노랑국화님의 기비랍니다. 저한테 들어온 지 1년 정도 된 것 같은데요. 아이들 약간 크기가 좀 더딘 면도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잘 자라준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고요. 여기 이렇게 기비 보면 옆에 조그만 아가도 달려 있잖아요. 어떻게 이런 조그만 몸집에 아가도 같이 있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올여름 잘 버텨준 것만으로도 늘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 아이는 데미갓이라고 이름 지어졌는데요. 처음부터 이 아이가 이름이 있었던 건 아니고요. 제가 어느 날 영화를 보다가 그리스 신화에서 나오는 신들과 인간 사이에서 나온 혼혈 신을 데미갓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아이 입 모양, 손톱 모양, 그리고 붉게 라인 그려지는 걸 모습 보고, 아, 이 아이 제가 데미갓이라고 지어줬으면 좋겠다 해서 이 아이 그렇게 이름 지었답니다. 어떠신가요? 제 눈에만 이쁜가요? 앞에 보이는 아이는 레드 다이아몬드고요. 계룡산 아이고요. 이 아이도 물듦 같은 걸 봐서 제가 레드 다이아몬드가 여러 아이가 있는데요. 이 아이들하고 비교하면서 키우는 것도 좀 재미있는 것 같아서 영상에 올려봤습니다. 간츠입니다. 제가 쇼트 영상에 간츠 올렸는데 너무 지금 폭발적인 인기가 있어서요. 다시 한번 화면에 봤는데 역시 예쁩니다. 이렇게 간츠 바라보고 있고요. 거의 25cm 화분에 꽉 찰 정도로 예쁜 모습 해서 이렇게 영상에 다른 분들도 보고 즐기시라고 올려보고 있습니다. 앞에 보이는 아이는 마르가르타고요. 저도 이 아이 처음 지금 키워보고 있어서 어떻게 물드는지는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아서 영상에 이렇게 같이 올려볼게요. 오아 엠보예요. 아까 노랑국화님 엠보랑 이렇게 비교해서 같이 키워보는 것도 재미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영상에 올려봤고요. 에코 핫세라는 아이고요. 이 아이 색감이 좀 특이한 것 같기도 하고요. 지금 화면에 잘 닿지는 않지만 실제 제가 육안으로 볼 때는 자주빛에 빨간 꼭지점 찍는 아이라서 이 아이도 한번 키워보면서 이 아이의 매력이 무엇일까 한번 즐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지금 보이는 아이들은 주석 마돈나예요. 제가 워낙 마돈나를 좋아해서 여러 아이를 키운다고 했잖아요. 처음에 손톱만한 아이를 이 정도 크기로 키우려면 한 3년, 4년 정도 키운 것 같아요. 다행히 올여름 무사히 버텨줬고요. 간혹 햇빛으로 인해서 잎이 화상을 입은 아이들도 있는데 화상 입은 잎은 저절로 하엽으로 지기 때문에 너무 크게 신경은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마돈나 아가들도 있는데요. 마돈나는 자구 내는데 좀 인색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아이 자구 눌릴 때는 적심이나 잎꽂이 한번 해보시면은 잘 될 것 같아요. 앞에 보이는 아이는 샤넬 특이종이에요. 색깔이 화면상 틀리지만 실제 보면 아이들이 형광색의 맑은 바디감을 자랑하고 있고요. 꼭지점 빨갛게 그려져 있는데 색감이 정말로 환상적이에요. 이 모습을 화면에 못 담는다는 게 너무 진짜 아쉽고요. 이 아이 제가 한 개 키우고 있는데요. 나중에 한번 적심해서 개체수 한번 눌러볼까 이렇게 욕심도 내본답니다. 지금까지 제가 키우는 아이들 일부만 지금 영상에 담았어요. 이렇게 전체 아이들 한번 보여주고 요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행복하세요.